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짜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5대5 컨텐츠라고 해서 여러분들 50만원, 50만원, 50만원은 팩깡에다 한번 써보고 50만원은 마지막으로 빠친코에다 한번 써봤을 때 과연 빠친코랑 팩깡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오는지, 과연 어떤 게 더 효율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재밌고 깔끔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61,000 FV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빠친코로도 50만원 정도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8,160장이네요. 요거 진행하기 전에 우리가 팩깡을 좀 먼저 가죠. 팩깡을 좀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또 이렇게 뭐 무수히 많은 팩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가보면 자, 스타트 피치가 나왔습니다. 야신, 아 야신이 아니지. 걔 누구냐? 사포노프. 예, 이러면은 300, 오, 야, 졸라 괜찮은데? 야, 2000 FV에 지금 839억 먹었어요. 뭐야? 설마 아니지? 아, 깜짝이야. 야, 괜찮다 이거. 가면 갈수록 팩깡이 괜찮아지는데? 이거 한번 까볼까? 프랑스요. CM 라비오. 한 번만 더 까보고 천짜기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센터백. 야, 이거 근데 그거 아니야? 오, 야, 괜찮은데 이거? 지금 1000FV에 얼마 먹은 거야? 400억 먹은 거잖아. 520억, 1040억. 이탈리아. 야, 인자기, 인자기 맞나? 아닌가? 와, 비알리요? 야, 이거 괜찮다. 오카가 나왔어요. 아니 씨발, 이거 맛있다. 괜찮은데? 브라질 LW 나오겠지 뭐. 아, 아니네. 브라질 센터백? 브레메르? 자, 계속 가보자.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들. 어? 발롱? 어? 삼진? 브롤린 삼진이. 야! 폰테 900억까지. 야, 이 뭐야? 오진 잘 나온다. 오진 줄 거면 이런 거 주세요. 신가형님 안녕하세요. 아, 야, 근데 이거 브금 좀 넣어줘. 야, 아이콘 뭐야? 누구야? 차비 사진. 야, 뭐냐 이거? 2000FV 1000억 넘게 먹었어요. 500배가 넘게 나오는데? 개지린다. LW 흐비차다. 흐비차. 야, 씨. 야, 팩깡 졸라 맛있네 이거.
독일 센터백 콜? 콜러 맞구나. 사진도 막 나오네. 잠시만, 야 벌써 이제 1조 돌파인데요? 우도기에, 야 카프데빌라까지요? 야 지금 벌써 1조 1000억이에요 거의. 500억. 대한민국이다! 아 전북 누구지? 와 이승우 오진이요? 아 나 순간 대한민국 LW 손흥민 나오는 줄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대한민국. 야 이거 맛있는데? 야 지금 팩깡이 그냥 개이득인데요? 빠친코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대한민국 LW 스트라이커 주민규인가요? 주민규 사카? 대한민국 좀 잘 열린다. 산체스? 야 비싸다 얘네. 이게 한 2조 먹겠다. 이 라기가요? 누가 이? 알바로? 좋아요. 산체스까지 나왔습니다. 야 이거 내가 봤을 땐 여러분들 아까 6만 FV로 2조 먹을 것 같아요. 야 미국이요? 네. 야 그리즈만 오카까지요? LW. 아 레프트백. 아 리자라지. 좋아요. 사카까지 나왔습니다. 야 금액대 올라가는 거 자체가 느낌이 다르네. 브라질. 아하. 누구지? 아 은베모. 야 그 은베모가 사카가 594억이나 해요? 졸라 비싸네. <clears throat> 누구야? 아까 나왔던 앤데? 산체스? 아직 6천 남았잖아. 자 독일 아데예미. 미쳤다. 브라질 한 번만. 프랑스요? 프랑스 RB. 누구지? 야 2조 돌파야. 야 진짜 팩깡 지긴다. 야 씨 맛있어 맛있어. 700FV 남은 거잖아. 이걸로 500짜리 그냥 하나 쓱 까봅시다.
야, 미쳤어. 2조 1000억 먹었어요. 야, 이게 배율이 말이 됩니까 이게? 6만 FV로 2조 1000억 먹었으면 진짜 개잘 먹은 거지. 야, 이 빠친코가 기대가 안 된다 이제. 야, 여기서 막 호돈 나오고 그러지 않는 이상 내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별로일 것 같아. 빠친코 이거 환불 안 되나? 오케이. 야, 이대로 해서 한번 받아보자. 개주님 이거 2만 퍼짜리 하나 가고 2500짜리 갈까요? 이대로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볼게요. 야, 일단 250짜리 먼저 받아보자. 빠세. 네덜란드 센터백 반다이크네요. 아니네, 인천 유나이티드. 오케이, 반해거 쓰레기. 자, 그럼 2500짜리 갑니다. 자, 가보자. 가자. 아이콘? 누구지? 야! 미친! 이게 뭐야? 개돌았다. 어이, 뭐야 이게? 자, 보자. 얼마? 야, 미쳤는데? 1조 3천억이야? 아니, 이러면 이게 더 이득인데요? 나 요즘 왜 그러냐? 쓰레기. 와히. 오케이. 와, 왜 비싸? 1330억. 가자. 야, 수아나, 저거 캠핑 바장님한테 받아. 자, 아르헨티나요? 센터백? 누구야? 아, 마스체라노. 아우, 존나 싸네. 자, 지금까지 1조 5천억이에요. 미쳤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왜 쓸데없이 비싸? 자, 갑니다. 빠세. 브라질. 아, 씨발. 누구냐? 아, 로보트카. 아, 비싸. 아, 싸. 왜 이렇게 싸, 씨. 야, 잠시만. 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 2만 포야, 마지막. 가자. 아이콘 정방 판! 아! 어! 야, 비싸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 지금 형님 얼마 먹은 거냐면 형님 4조 1000억을 먹었어요. 총. 오늘 100만원 엔질에서 4조 1000억 먹은 거야. 400배가 넘는 거지. 괜찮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게 솔직히 아까 2500에서 초대박 나서 그렇지 그거 아닌다고 한다면 빠친코보다 팩깡이 압살로 좋아요. 지금 팩깡으로 먹은 게 2조 936억이고요. 빠친코로 먹은 게 2조 311억이에요. 두 개 합쳐서 뭐 한 4조 1000억 정도 조금 넘게 먹은 건데 괜찮아. 그래도 지금 100만원 엔질에서 400배면 나쁘지 않죠.
지금 조금 가성비는 팩깡이다. 훨씬 더 팩깡이다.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니까 1000FV짜리 500FV짜리 이거 진짜 개맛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걸로 해서 여러분들 TP 이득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비교 한번 해봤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팩깡에서 개쩌는 거 뽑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